다시 해봐봐, 재인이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꾹. 응? 크림 꾹 누르고. <laughs> 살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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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지. 응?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부끄러워. 응? 자, 다시 쭉 짜면 어떻게 해야 돼? 응? 짰어, 짰어. 어떻게 해야 돼 이제? 응? 꾹, 꾹, 꾹. 살살 살살. 응? 에이, 제인이야, 재인아, 일로 와봐. 여기 봐. 아빠 봐봐, 아빠 봐봐. 자, 아빠 짜줄게. 아빠가 손에 짜줄게. 응? 일로 와보세요. 여기 보세요. 재인아, 여기 봐봐. 아니, 아니, 잠깐, 잠깐, 어디? <laughs> 재인이, 재인이, 아빠한테 와야지. 오세요. 아, 오세요. 아빠랑 자러 가자 이제. 아이고 아이고, 자러 가자. 우짜, 이제 뭐 힘도 안 주고 그냥 일어나네. 응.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오세요 아빠한테. 어, 안 올 거야? 이거 이거 발라야 되는데? 재인이 손에도 해야지. 크림. 응. 손, 손 요렇게 해봐봐. 잠깐 친구들, 잠친구들 약간 옆에 두고. 응, 옆에 두고. 자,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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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자, 이렇게 축축축축 했어요. 어, 재인이도 손, 손, 손 주세요 해야지. 주세요 손. 주세요 손 해야지. 주세요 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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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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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! 엄마한테 점프를! 점프를!
듬뿍 바르자. 알겠지? 재인이 손. 재인이 손.
또 점프를! 엄마한테 점프를! 점프를! <laughs>
재인이 아빠한테 와봐. 응.